노브랜드 비빔막국수 막국수. 네, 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는 제가 요거 지난주에 냉모밀에 이어서 저희 또 히트 상품 비빔막국수를 구매했습니다. 비빔막국수 계절 별미 비빔막국수. 자, 요거 뭐 만드는 법은 냉모밀이랑 똑같아요. 뭐 변한 게 없어요. 대신에 이제 찬물이 필요 없고 찬물로 헹궈주고 바로 양념 소스. 자, 요거 제가 한번 금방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맛 좋은남자. 일단 냉모밀이랑 만드는 법은 똑같아요. 똑같아서 자, 끓는 물에 2분 30초 정도 끓여줍니다. 맨 처음에 면이 잘 안 풀려요. 잘 안 풀리죠? 잘 안 풀려요. 자, 끓이면서 살살살 살살 풀어줍니다. 자, 2분 30초 정도 끓여주고요. 자, 그리고 찬물에 헹궈주고요. 자, 찬물에 헹궈주면 좀 더 탱탱해지죠? 자, 네, 혹시 보이시나요? 자, 금방 만들었습니다. 요거는 뭐 누구나 아무나 간단히 만들 수 있어요. 자, 그게 장점. 자, 요거 금액은요, 한 그릇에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다 됐습니다. 자, 노브랜드 비빔막국수 막국수. 자, 요거는 한 그릇에 얼마인지 아세요? 계란이랑 소라골뱅이 그리고 오이는 제가 넣었는데 한 그릇에 1140원이에요. 정말 싸죠. 빨리 오세요. 짠. 오. 자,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이거 참 저번에 제가 냉모밀 찍을 때는 거의 말을 못했어요. 왜냐면 배고프기도 했고 너무 맛있어갖고 설명도 못해드리고 그냥 먹었는데, 자, 요거는 일단 벌써 막 침 나오네요. 침 고여. 냄새는 그냥 익숙한 그 우리 익숙한 냄새 있죠? 팔도 그 비빔스 그 냄새랑 흡사하게 납니다. 과연 맛이 어떨지 한번 궁금합니다. 진짜 맛있다. 얘는 새콤, 달콤, 매콤까지 3종 세트, 3종 세트. 진짜 맛있어요 이거. 진짜 침 나와, 침. 그 비빔면 있잖아요, 비빔면. 그 비빔면? 개인적으로 저는 비빔면 좋아하는데, 와, 이거는 면이 달라서 그런가 봐요. 그거는 이제 라면이고, 얘는 이제 좀 약간 쉽게 모밀국수에 비빔장, 그 팔도 비빔장 그거 뿌려 먹는 느낌?
맛이 너무 똑같아요. 진짜 똑같아요. 같은데 대신에 요거는 조금 탱탱한 느낌. 팔도 비빔스는 약간 탱탱보다는 약간 얇은 면발이 좀 부드럽게 넘어가는 느낌이고, 진짜 맛있는데? 그리고 노브랜드에서 이거 골뱅이도 파는데 소라골뱅이. 이거 맛있어요. 소라골뱅이. 맛있는데? 더울 때는 비빔막국수나 아니면 냉모밀 정말 추천드립니다. 혹시 그거 하셨나요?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